퇴직은 단지 직장을 그만두는 사건이 아니라 한 인간이 살아온 방식, 믿어온 가치, 그리고 가족과 맺어온 관계 전체를 마주하게 만드는 어떤 통과의례다. 우리는 종종 가족을 위해 열심히 살아왔다고 자부하지만 그 가족과 마음을 나누는 데에는 인색했던 스스로를 뒤늦게 마주한다. 이 글을 쓰는 69세의 한 아버지도 그랬다. 어느 겨울날 정년 퇴직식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자 딸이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았다. 단단하게 주름지고 거칠어진 손 위에 얹힌 딸의 따뜻한 손은 마치 그동안 꺼내지 못한 말들을 대신하는 듯 했다. 아버지는 그날 처음으로 이제야 끝이 아니라 시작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앞에서 늘 무심하고 바빴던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기 때문이다. 첫 번째 사례는 35년 동안 제조업체의 공장장으로 근무하다 퇴직한 박성호 씨의 이야기다. 그는 늘 가장이라는 책임 아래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했다. 새벽같이 출근하고 밤늦게 퇴근하는 것이 일상이었고 회사의 생산 일정과 품질 문제를 해결하느라 주말도 제대로 쉬지 못했다. 정년이 가까워지자 그는 막연한 허탈감과 동시에 일종의 해방감을 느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퇴직 후 가족들과 함께 식탁에 앉았을 때였다. 오랜만에 마주한 아내와 자녀들은 그에게 어색했고 그는 가족 대화에 끼어들지 못했다. 대화의 주제도 방식도 낯설었다. 특히 딸과의 관계는 더 멀게 느껴졌다. 어느 날 딸이 그에게 말했다. 아빠, 어릴 때 우리 대화한 기억이 거의 없어. 박 씨는 그 순간 울컥했고 처음으로 딸과 함께 산책을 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천천히 꺼내기 시작했다. 그는 그 시간이 가족과의 거리를 좁히는 첫걸음이 되었음을 깨달았다. 두 번째 사례는 대학교에서 40년 가까이 교편을 잡았던 최윤기 전 교수의 경우다. 그는 명예퇴직 이후 자신이 존경받는 교수에서 단번에 할 일 없는 노인이 된 듯한 박탈감을 느꼈다. 수많은 제자들이 찾아오고 행사마다 초청받던 시절이 꿈처럼 느껴졌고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아내와의 갈등도 잦아졌다. 그는 늘 바쁘고 피곤하다며 대화를 피했고 가정의 일은 전적으로 아내에게 맡겨왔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같은 공간에서 마주하는 시간이 많아지자 억눌렸던 감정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그러던 중 작은 손편지 한 통이 그의 책상 위에 놓였다. 아빠, 이제 우리랑도 이야기 좀 해줘요. 고등학생인 손녀가 남긴 짧은 편지였다. 그는 그날 이후 매일 손녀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그날 있었던 일들을 나누기 시작했다. 아이의 일상에서 그는 새로운 의미와 감동을 발견했고 교단이 아닌 식탁이야말로 자신의 새로운 배움터라는 걸 느꼈다고 말했다. 세 번째 사례는 서울시청에서 행정직으로 30년 이상 근무하다 퇴직한 김정남 씨의 이야기다. 그는 직장 생활 내내 매사에 정확하고 빈틈없는 사람이었다. 조직 내에서는 신뢰받았지만 집에서는 늘 무뚝뚝하고 고지식하다는 말을 들었다. 특히 딸과는 말이 잘 통하지 않았다. 그는 아버지란 원래 그런 존재라고 생각하며 불편함을 외면했다. 퇴직한 날 김 씨는 서운함보다는 후련함이 더 컸다. 하지만 퇴직 다음 날 딸이 조용히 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이제 아빠도 우리한테 시간 좀 줄 수 있지?
그 한마디에 그는 처음으로 내가 가족과 어떤 시간을 보내왔는가라는 질문을 자신에게 던지게 되었다. 그는 이후 매주 딸과 카페에 나가 이야기를 나누며 직장에서 배운 경청의 기술을 가족에게도 적용하기 시작했다. 몇 달이 지나고 나서야 딸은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다. 요즘 아빠랑 얘기하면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요. 그는 그 말을 듣고서야 비로소 아버지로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다고 회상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모두 하나의 공통점을 갖고 있다. 바로 은퇴 후의 시간은 가족과 다시 연결될 수 있는 기회라는 사실이다. 우리는 직장이라는 조직에서 역할을 다한 후 정작 가장 중요한 관계인 가족 안에서는 미성숙한 채로 남아있곤 한다. 은퇴는 사회적 역할에서 내려오는 일일지 모르지만 동시에 가장 인간적인 관계를 복원할 수 있는 출발점이기도 하다. 일터에서의 책임감은 컸지만 그 무게로 인해 소홀히 했던 가족과의 감정을 다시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 그것이 바로 은퇴 이후의 또 다른 가능성이다. 이제 은퇴는 끝이 아니라 삶의 전환점이다. 딸이 처음으로 아버지의 손을 잡아준 날, 그것은 단지 위로의 손길이 아니었다. 살아오며 잊고 있었던 가족이라는 공동체를 다시 시작하자는 신호였고, 이제는 함께 걸어가도 된다는 말 없는 약속이었다. 그 손을 잡는 순간 아버지는 자신이 늦게나마 도착한 곳이 결코 끝이 아니라는 걸 알았다. 가족이라는 따뜻한 공간에서 이제 다시 한번 배워가는 삶. 그것이 은퇴 후 우리가 다시 써 내려가야 할 진짜 이야기다. 은퇴는 단지 경제적 활동에 마침표를 찍는 사건이 아니라 정체성과 관계, 삶의 의미를 다시 조율해야 하는 전환점이다. 특히 은퇴 이후 가족과의 관계는 그동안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는 거울과 같다. 많은 사람들은 직장이라는 사회적 울타리 안에서의 역할 수행에 집중한 나머지 가족이라는 더 본질적인 공동체와의 접점을 놓치곤 한다. 퇴직한 69세 아버지의 손을 딸이 처음으로 잡았다는 이 한 장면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 지금껏 가려져 있던 관계의 단절, 그리고 이제야 시작된 화해의 신호로 읽혀야 한다. 전문가로서 우리는 은퇴 후 가족과의 관계 재정립이 단순한 감정 회복을 넘어서 개인의 삶의 질, 정서적 안정, 그리고 건강에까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주목해야 한다. 직장 생활 동안 축적한 자산과 경력은 은퇴 후 일정한 경제적 기반을 제공할 수 있지만 정작 마음의 안정을 주는 것은 가족과의 따뜻한 유대감이다. 특히 남성 은퇴자들의 경우 사회적 관계망이 급속히 축소되면서 고립과 우울감에 취약해지는 경향이 있다. 이때 가장 강력한 회복 자원이 바로 가족이며 그 중에서도 자녀와의 정서적 소통이 결정적 역할을 한다. 앞서 사례에서 보았듯이 자녀가 건넨 짧은 손편지 한 장이나 식사 자리에서의 대화 혹은 조용한 산책은 단절된 마음을 잇는 강력한 실마리가 된다. 이러한 변화는 관계 회복을 넘어 은퇴자의 자존감 회복과 정체성 재구축에도 기여한다. 직장에서의 위치나 호칭이 사라진 후에도 한 사람의 인생이 의미 있고 존중받을 수 있으려면 누군가의 아버지이자 배우자로서의 존재감이 더욱 중요해진다. 이는 단지 역할 수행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관계 속에서 자신을 다시 정의하는 과정이기도 하다. 이와 관련해 심리학자들은 은퇴자들이 겪는 정체성 상실과 사회적 역할의 공백을 채우는데 가족 내 소통의 복원이 결정적이라고 강조한다. 말하자면 가족과의 관계는 은퇴 이후 새로운 사회적 자아를 형성하는 데 있어 가장 안정적인 기반이라는 것이다. 더불어 가족과의 관계 회복은 은퇴 후의 일상 구조를 재편성하는 데도 큰 영향을 미친다. 기존에는 출퇴근 시간과 업무 중심으로 짜여 있던 하루가 비어버린 자리에서 허무감이나 무기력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 루틴은 정서적 안정과 활동의 목적을 동시에 제공한다. 예를 들어 손주를 돌보거나 가족 식사를 준비하는 일상적 참여, 혹은 배우자와의 동반 운동이나 문화생활 등은 단조로운 은퇴 후 삶의 생기를 불어넣는다. 또한 이러한 관계는 사회적 지원망으로서 위기 상황에서 정서적 실질적 보호장치가 되기도 한다. 그러나 관계 회복은 단순히 시간만으로 해결되지 않는다. 은퇴자는 그동안 가족과의 소통을 회피하거나 단절시켰던 패턴을 인식하고 능동적으로 태도를 바꾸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아버지라는 이름 아래 감정 표현을 억제하고 권위적인 소통 방식에 익숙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퇴직 이후 이 고정된 이미지를 깨고 진솔하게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이 중요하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서툴 수 있지만 작은 관심과 대화를 지속하는 노력은 결국 관계의 온도를 서서히 높인다. 예를 들어 딸과 함께 주말 영화 한 편을 보고 그에 대한 감상을 나누거나 과거에는 하지 않았던 가족 여행을 제안하는 등 일상에서 실천 가능한 작고 구체적인 시도들이 관계 회복의 시작이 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태도이며 관계에 있어서 우위를 점하려는 권위적 자세를 내려놓는 것이다. 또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점은 가족 내에서 은퇴자의 변화에 대해 구성원 모두가 인식하고 함께 조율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은퇴자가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남에 따라 기존의 가정 내 역할과 동선, 시간 배분의 변화가 생기고 이는 때때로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이럴 때 가족 구성원 간의 사전 조율과 기대 조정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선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 그리고 솔직한 대화가 기반이 되어야 한다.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는 은퇴 후 삶의 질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다. 오랜 시간 떨어져 지내다시피 했던 부부가 하루 대부분을 함께 보내게 되면서 처음에는 어색하거나 충돌이 생길 수 있지만 이 또한 관계를 다시 설계할 수 있는 기회다. 심리학적으로 보았을 때 장기적 친밀감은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니라 공감 능력과 갈등 조율력에 의해 유지된다. 따라서 함께 요리를 하거나 산책을 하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시간들이 쌓일수록 부부간 신뢰와 친밀감도 서서히 회복된다. 마지막으로 은퇴자의 가족관계 회복은 사회적 측면에서도 중요한 시사점을 가진다. 급속한 고령화 사회에서 노인의 고립 문제는 사회적 비용을 증대시키는 주요 요인 중 하나이며 이를 예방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가족 안에서의 정서적 안전망 구축이다. 이는 복지 제도나 지역사회 프로그램보다도 더 본질적인 치유력이며 은퇴자의 삶을 지속적으로 지지해주는 동력이다. 따라서 개인과 가족은 물론이고 사회 전체가 은퇴 이후의 가족 관계를 더 이상 사적 영역의 문제로만 보지 않고 공공의 관심과 지원을 통해 건강한 관계 재구축을 유도할 필요가 있다. 결론적으로 퇴직한 날 딸이 아버지의 손을 잡아준 그 장면은 단순한 정서적 풍경이 아니라 은퇴 후 삶이 향해야 할 방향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진정한 은퇴 준비란 돈이나 건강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과의 관계에서 다시 사람다운 온기를 회복하고 그것을 중심으로 일상을 재구성하는 데 있다. 이제는 일터가 아닌 가정에서, 직책이 아닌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다시 세우는 것, 그것이 은퇴 이후 삶의 진정한 과제가 아닐까 돌아보게 된다.